최근에 비트코인 기준으로 잠깐 밀리는 듯 싶더니 다시 한번 1억 라인에 대한 돌파에 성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근원 소비지출 물가지수 예상치 0.3%, 실제치 0.3% 나왔고요. 개인소비지출 PCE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상치 2.8% 대비했을 때 똑같이 실제치 2.8로 나오면서 물가지표 자체가 보합권으로서 선방을 해준 모습이고, 여기에 대해서 지난밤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거시경제와 관련된 연설 내용을 통해서 코인 시장 단기 반등세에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파월 의장이 과연 뭐라고 말을 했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어떤 파급 효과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그러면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 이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마스크 네트워크 단기간에 10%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거시경제 상황, 코인 시장 내부 이슈, 기본적인 종목 선정까지 하나 빼놓을 거 없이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핵심과 엑기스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3월 29일 바로 어제 영상이었죠. 8,200원 라인에서 강력한 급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마스크 네트워크 단기간에 9,200원까지 상승하면서 10% 수익 정확하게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종목 선정 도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지난밤 파월 연준 의장이 과연 연설에서 어떤 내용을 발표를 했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나도 빠른 금리 인하 자체가 오히려 시장의 혼란을 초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혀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는 언급을 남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과도 반대로 너무나도 늦은 금리 인하도 역시 마찬가지로 노동시장 그리고 경제에 불필요한 피해를 줄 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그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언급을 남겼는데요. 해당 언급 자체가 비둘기파도 아니고 매파적인 발언도 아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를 더했습니다. 이번에 PCE 물가 지표 발표가 연준의 기대치와 일치를 했고 이에 따른 인플레이션에 있어서 진전을 이루었다. 다소 호평을 남겼는데 이 부분이 바로 비둘기파적인 해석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로 인해 가지고 코인 시장이 추가적인 하락이 없었고 재차 반등에 성공할 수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인 상황에서는 일단 변화 자체가 없고, 그렇다면 애초에 미국 연준에서 미리 발표를 했던 것처럼 올해 안에 세 차례 금리 인하까지도 단행을 할 것이다. 그 이유는 물가지표 자체가 미국 연준이 바랬던 것처럼 인플레가 잡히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올해 안에 세 차례 금리 인하를 진행한다면 이거는 호재일 수밖에 없거든요. 게다가 이런 타이밍 자체가 너무나도 서두르진 않겠지만 너무나도 늦어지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전 기조까지도 유지하면서 투자 시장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에 주요 거래소 비트코인 잔액이 14조 원 정도가 감소를 했는데요. 거래소 비트코인 잔액이 감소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투자자들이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를 위해 가지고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인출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고, 다가오는 2024년 4월에서 5월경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공급량에 대한 감소 자체가 기대감이 높아지고 이에 따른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옮겼다라는 것은 그만큼 장기 보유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 표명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대금 자체가 14조 원에 달할 정도로 천문학적인 수준이기 때문에 이번에 비트와이즈 측 CEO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비트코인 반감기 자체가 역대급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언급을 남긴 바가 있었는데요. 공급량의 감소 규모 자체가 지난 2020년과 비교했을 때 그 당시에는 하루 900만 달러 정도의 공급량 감소였다면 이번에 하루 3200만 달러 수준의 공급량에 대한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거의 3.5배 정도에 달하는 수준인데 이에 따른 올해 안에 비트코인 1억 5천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 비트코인 dominance 자체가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 중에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해서 개별 알트코인들로 일단 단기 시장 자금 자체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렸던 마스크 네트워크처럼 단기간에 10% 정도 단타로서 먹고 빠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투자금을 키워나가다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 급등할 때 저희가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이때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오늘의 급등 예상 alt 종목까지도 선정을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선정 도움드릴 종목은 그로스톨 코인인데요. 단기적인 매집봉 형태의 상승 파동 이후의 하락 추세, 한번 재차 반등 주고 있는 상승 추세, 단기 삼각 수렴 패턴이 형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해당 수렴 패턴 이후에 재차 반등, 급등으로 방향을 정하면서 최소 10에서 20% 정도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현재 가격 1000원 라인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1100원 라인에서 팔고 나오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삼각 수렴 패턴 이후에 재차 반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자리에서 조금 더 길게 살펴보면은 이전 매집봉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상승 조정 왔다 갔다 하면서 재차 1600원, 2000원까지도 돌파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순하게 단기적인 타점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비트코인, 리플, 도지코인 메인으로 잘 활용을 하시면서 알트코인에서 수익을 쌓아나가시면요. 지금 시장 너무나도 수익 내기가 좋은 시장입니다. 최근 영상 통해서 안내드리는 단기 타점 종목들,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마스크 네트워크 말씀드렸고 단기간에 10%가 넘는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딱 한 가지, 이 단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수익이 나셨으면 팔아야지 내 돈입니다. 이거 마스크 네트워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8,000원 라인에서 말씀드렸고 9,000원 라인까지 상승했어요. 근데 9,000원 라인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8,000원 라인까지 떨어졌어요.
여기서 팔고 나오시면 되는 걸 갖다가 굳이 보유해가지고 본전권까지 다시 오거나 오히려 손실권까지 떨어진다는 겁니다. 어제 영상만 참고하셔도 바로 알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아무리 좋은 타점에 내가 매수를 잘했고 단기 급등 타점에 매수를 해가지고 단타로서 먹고 빠지자, 애초에 이렇게 표를 잡고 진입을 하셨는데 막상 상승하니까 더 상승할 거야, 이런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못 팔고 나와가서 결국에 기회비용 놓치고 결국에 손실 본다라는 겁니다. 이게 손실이 금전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 봤을 때 그때 나오는 그 수익까지도 손실인데다가 시간까지도 손실이기 때문에 수익이 났을 때 못 판다? 이거는 투자 시장에 있어서는 일단 3배 이상의 손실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떤 코인이고 차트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에 따라서 분명히 차이는 조금씩 있겠지만 부분 부분 수익 실현이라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저희 쪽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현실적인 매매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항상 원칙 매매 비중 조절, 기본적인 대응에 대해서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럴수록 항상 생각하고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 업비트 현물 매매로만 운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선물 매매요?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9번 수익 봐도 한 번 손실 나면 끝입니다. 절대로 선물 매매 하지 마시고 업비트 현물로만 접근해 주시기 바라고, 두 번째, 시장이 아무리 좋아도 100%는 없습니다. 항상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찾아오는 고점 라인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매도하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상에서 강조드린 종목들에서 나온 수익으로요, 비트코인이나 리플코인 같은 장기적으로 계획하는 코인에 다시 한번 재투자를 통해서 two track 전략을 형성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해당 two track 전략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매번 영상마다 강조드리고 있죠. 그리고 네 번째, 시장이 올라가고 시장이 하락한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불안해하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기준점만 잘 잡으시고요. 원칙매매 비중 조절만 잘 해나가신다면은 지금 시장 너무나도 좋은 환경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감사드리고 이번 시장 반드시 기회 잡으셔가지고 작년보다 더 늘어난 투자 계좌를 운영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는 우리 구독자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도 저희 쪽 정보방 채널 차원에서 현재 많은 분들께서 저희 쪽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신청을 주고 계시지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저희 쪽 정보방에 대해서 입장 신청해주고 계신데 여기서 신청 주실 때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시장이 아무리 좋고 안 좋고 업비트로서만 추천 시장 브리핑 설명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선물 투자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은 일절의 입장 도움 드리지 않고요. 업비트로 안전하게 운영하시는 분들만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선물 매매 위주로 타점만 잘 잡으면서 운영하셔도 선물 매매 이상으로서 내가 기대한 것보다 결과가 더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고 항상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정보방이나 영상에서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이렇게 좋은 시장 적극적으로 현명하게 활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에 더해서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에 대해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실시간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라거나 매수나 매도 타점, 여러가지 속보나 호재 이슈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